네, 안녕하십니까, 발굴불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저번 일 편 영상에서 어, 유물을 제가 찾아서 어, silhouette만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그 유물을 발굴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유물을 찾기 전에 유물을 또 찾으면 또 안전하게 잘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뽁뽁이랑 그리고 뭐 탐지기 여러가지 필수 장비들을 챙기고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러분 드디어 현장에 도착했는데 일단 차량에 있는 장비부터 먼저 챙기고 목적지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에 산탐 올라갈 때는 어, 장화가 좋습니다. 흙도 안 들어가고 어, 오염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탐지물 가방, 보조기구를 담을 수 있는 탐지물 가방, 또 물이랑 식량을 담을 수 있는 공구 벨트입니다. 공구 벨트. 오늘 저의 장비 어떻게 착용하고 탐사를 하나 이렇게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속 탐사 시 필요한 뭐 구급 의료 약품이나 뭐 휴지나 그런 보조 가방, 보조 가방 또 하나 챙기고, 뭐 땅을 팔 수 있는 곡괭이, 망치걸이인데 이렇게 망치걸이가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섬세하게 팔 디거, 디거 같은 것도 이렇게 탁 걸어주면 정말 탐사하기가 편합니다. 목마를 때 딱 꺼내서 마시고 다시 집어넣고. 자, 그리고 제가 만약에 유물을 찾는다면 안전하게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보관해서 가지고 내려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방이랑 뽁뽁이랑 안전하게 유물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포장재를 챙겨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탐지기 챙겨야 되고, 오늘 챙길 게 참 많네요. 일단 비상식량, 식량도 하나 챙기고, 요 장갑이랑 붓, 붓도 챙기고. 자, 그리고 웬만하면 땅을 깊게 팔 일은 없는데 어, 또 혹시 깊게 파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삽을 챙겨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저번에 silhouette을 보여드렸던 그 탐사지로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저번에 문화유산 담당자님 말씀으로 탐지물을 그 silhouette을 보시더니 어, 이거는 어, 청동 색깔은 이런 색깔 일이 없다. 그리고 청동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날 일이 없다. 아무래도 요즘 물건 같다. 그래서 저보고 직접 한번 파보라고 이렇게 권한을 이렇게 받았는데 허락을 맡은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파서 어떤 물건이 나올지 일단은 한번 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탐지기로 지금 이곳에서 탐지기로 신호가 잡히는데 일단 한번 주변을 갖다가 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미리 파서 덮어놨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느 정도는 좀 잘 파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더 깊게 파야 될 것 같고요.
자, 과연, 오우, 깊이가, 아, 깊이만 좀 얕게 묻혀 있다라면 좀 파기 좀 수월할 건데, 오, 핀포인트로 지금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가까이 온 상태인데, 아, 드디어 silhouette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silhouette이 보여. 청동 유물로 지금 보이는 silhouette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일단 팔려고 그러면 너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어, 유물이 훼손 안 되기 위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삽으로 이 주변을 좀 더 넓게 파서 어, 여기에 묻혀있는 유물인지 쓰레기인지 뭐 요즘 물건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silhouette이 보입니다. 보여. 보이시죠? 공간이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일단 가져온 삽을 이용해서 주변을 넓게 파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탐지물을 파다가 부수면 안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핀포인트로 확인하면서 파겠습니다. 조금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탐지물은 가까이 있는데 어, 넓게 파서 안전하게 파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파서. 자, 우. 자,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보니까 이제 이제 보이네요. 보여. 이게 아무래도 유물로 추정되는 물건이 두 가지가 겹쳐 있는데 또 주변을 좀 더 조심히 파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포인트로 이 주변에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주변으로 조심해서 한번 파보겠습니다. 일단 담당자분은 유물이 아니고 요즘 물건 같다는데 일단은, 일단은 한번 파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꽤 제법 많이 팠는데 형태가 대충 어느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무슨 항아리에 밑에는 굽이 있는 받침대 같은데 아무래도 옛날 청동 항아리 같습니다. 청동 항아리. 어, 요즘 물건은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끝까지 제가 최대한 안전하게 조심해서 이 유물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최종 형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안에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야, 뭐가 들어있으면 대박인데 진짜.
지금 주변으로 최대한 많이 파는데 그래도 지금 유물로 추정되는 물건이 지금 빠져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굽이 보이는데 굽이 땅속에 오래, 오래 묻혀 있어서 그런지 보시면 약간 흔들흔들거리게 어, 세월로 인해서 약간 좀 파손이 돼 있는 상태인데 최대한 그래도 제가 조심히 하, 조심히 꺼내 보겠습니다. 그 흙과 빗물과 오랜 세월로 인해서 너무 딱딱하게 박혀 있어서 아 정말 정말 안 파집니다. 정말 안 파져. 자, 이제 나올 것 같은데요. 나올 것 같아. 최대한 조심히 한번 빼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좀 주변을 좀 덜어서 좀 더 안전하게. 자, 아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살살 빼야지 잘못하면 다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나옵니다. 나와. 나온다. 자, 나온다. 나와. 자, 보니까 옛날 시대는 모르겠는데 조선시대 아니면 고려시대 그런 청동 항아리 같습니다. 청동 항아리. 이거 근데 아쉽게 오랜 세월로 지금 삭아서 좀 부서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요 안에 흙도 조심히 제거해서 안에 뭐가 있는가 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옛날 물건이 맞았습니다. 옛날 물건이. 아 그런데 너무 오랜 세월로 인해서 부식과 지금 손상이 있는데, 아 하여튼 요거 일단 한번 잘 흙을. 자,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깨진 부분 말고 이 안에 보니까 또 신호가 잡히는데 어, 그 주변에 다른 물건으로 추정되는 물건이 또 발견이 됐습니다. 이거 깊이가 이것도 팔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하, 최대한 일단 조심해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동 그릇 밑에 있는 또 다른 청동으로 보이는 또 물건을 발견했는데 어, 이거는 지금 보셨을 때 아무래도 수저가 아닌가 수저가 아닌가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 수저는 이렇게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 이것도 팔 때 되게 까다로운 그 모양 중 하나인데 일단은 최대한 조심해서 파서 일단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파보니까 어, 수저의 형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일반인인 제가 이런 걸 팔려고 하니까 어, 정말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손상되면 안 되니까 최대한 붓으로 또 칫솔로 조심해서 어, 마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는 아닌 것 같죠? 요즘 물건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보니까 세월이 오래돼서 이렇게 어, 금이 가고 좀 부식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 최대한 일단 안전하게 파보겠습니다. 자, 나왔어. 됐어. 지금 아, 이거 이거 보니까 제비추리 고려시대 수저 같습니다. 고려시대 수저. 고려시대면 최소 한 사백 년, 오백 년 된 건데 아 역시 요즘 물건이 아니라 옛날 물건 같습니다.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쓰는 식기류 고려시대 수저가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다행히 어, 세월이 세월인지라 보니까 약간 부식되고 부러진 부분이 있긴 있는데 와, 옛날 고려시대, 고려시대 물건이 나왔습니다. 아, 요즘 물건이 아닌 게 확인은 됐으니까 요 일단 내용을 갖다가 잘 전달해서 국가문화유산 담당자분에게 일단 요 내용을 한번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편의 신고 영상에 이어서 이 편 유물을 발굴하는 영상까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역시나 요즘 물건이 아니라 옛날 고려시대 물건이었습니다. 어, 지금 이 발견한 고려시대 물건은 제가 그 뽁뽁이에 안전하게 잘 포장해서 어, 일단 담당자분에게 어, 일단 사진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처리할지 결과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유물을 발견했는데 또 다음 영상에서도 또 멋진 물건들을 찾아서 건강 삼아서 취미로 또 멋진 금속 탐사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판 땅은 깨끗하게 뒷정리를 깔끔하게 해놓고 팠는지 안 팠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